나의 선이, 너의 선이, 서니서니의 선이의, 아, 아 서니서니 의선이에요. 지금 제가 왜 작게 얘기하고 있는지 궁금하시죠? 퇴근하고 바로 동해로 넘어왔는데 근처에 다른 캠핑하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말을 크게 못해요. 아, 사실 제가 급성 위장염인지 좀 체를 내가지고 아까 전에 소화불량 때문에 휴게소에서 약을 먹고 왔는데도 운전하니까 이렇게 약간 수그러져가지고 소화가 안 되더라고요. 지금 그나마 조금 나아져가지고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타프고 뭐고 아무것도 안 쳐져 있거든요. 너무 늦게 와가지고 내일 제가 진짜 일찍 일어나가지고 타프를 칠 거예요. 아마도요. 에이, 밥 먹을 준비할게요.
그릇 하나 줄 필요 없지?
그렇지. 이게 캠퍼의 도마지. 최애정 많이 늘었다. 자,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몸은 아프지만
그래, 막 딱 익은 거 먹어.
맛은 봐야겠죠? 맛있겠다! 야, 소곱창도 오랜만이구만. 엄청 더, 덥잖아요, 낮에. 근데 여기가 바다 쪽이어서 그런지 뭔지 모르겠는데 시원하다. 오늘은 습한 것도 없지. 날이 좋아요. 여러분들도 양양으로 놀러오세요. 맛있겠죠? 자, 한번 더 먹겠습니다. 꽉꽉.
꽉꽉.
아, 이거 술을 한 잔 못 한다는 게 좀 아쉽네. 속이 안 좋아가지고 괜히 먹었다가 탈날까봐. 아, 그리고 여기 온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동해바다에 지금 째복이라는 비단조개라고 있는데 그게 엄청 많이 잡힌대요. 그거 잡아서 해감하는 시간이 괜찮으면 여기서 칼국수 먹고, 아니면 집에 가져가서 칼국수나 술찜. 술찜 맛있겠다. 술찜. 너 술찜 좋아하지?
응.
그거 먹으면 되겠다.
해줄 거야?
내가?
응.
아니, 운전하는데 계속 이렇게 있잖아.
그러니까.
여기 접히고. Are you okay? 응. 근데 희성이 진짜 착해. 이 정도로 조용하게 하고자. 내일 사람들 많을 때 희성이 울어도 아무도 모를걸?
배고파도 안아주고 있으면 안 울잖아.
음, 너무 버르장머리 없었다. 다리 꼰 거, 그쵸? 짜라란. 자, 아침 일어나가지고 와, 그늘이 없잖아요. 여러분들 여름에는 그늘 확보가 최우선이거든요. 어제 너무 늦게 도착해가지고 그 타프는 못 쳤는데 이렇게 와가지고 타프 일단 쳐놨어요. 저렇게 webbing strap 이거 연장하는 거를 가져와가지고 이렇게 뒤에다가 이렇게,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죠? 여기 밑에는 그 그늘이 져가지고 엄청 시원해요. 무슨 자세야, 이성아? 섹시하게 하고 있어? 예?
잘 잤다? 아주 잘 잤다.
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가지고요. 지금 씻고 근방에 카페 좀 가가지고 더위를 좀 식혀야 될 것 같아요. 저희 희성이가 지금 너무 덥거든요. 짜라란.
까꿍 그래.
야, 맛있겠다. 얘 안 자고 있었네? <laughs> 아직도 보고 있었네? 좀 먹고 올게요. 아, 이제 좀 해가 좀 한풀 꺾였다, 그치? 여기 한 바퀴 캠핑장 좀 돌고 와보자. 이상해도 궁금해요?
또 네, 그래.
뭐야, 이 새끼야. 아니, 어떻게 온 거야, 갑자기?
어?
어떻게 알았어?
아, 형 왔지? 다 알고.
아, 알고 있었어?
어. 극혐해.
어, 뭐야, 이거 새로운 옷. 오.
왜, 왜, 어때?
어, 드디어 나타났구나.
오.
야, 빵 사장 이거 옷에 의미 부여 아주 이쁘게 샀던데? <laughs> 저 황이가 온 이유가 이번에 라삭티를 출-, 새로 출시했잖아요. 그래가지고 같이 홍보하는 것 좀 영상 찍으려고 온 거거든요. 따로 뭐 계획하고 한 건 아니라 제가 여기 온, 온 거를 그 얘기를 하고 나서 어 그럼 여기 와가지고 좀 찍을게 라고 해가지고 제가 어, 흔쾌히 흔쾌히 그렇게 하라고 했죠. 친구 좋다는 게 뭡니까? 에? 제 채널에 와가지고 이거 홍보도 하고 얼마나 좋아요. 어, 이것도 있고 모자도야.
모자 어떠냐? 모자 한번 써봐라, 너 이거 모자.
어, 나 근데 내가
아, 모자도야?
너, 얘 진, 의성이가 이거 작은데 이게 진짜 커요.
내가 진짜 모자가 아, 안 어울려. 어, 여기가 엄청 커.
군대에서 몇 호 썼다고? 육십일 호?
육십이 호인가?
와, 진짜. 내 군생활 이 년 중에 육십이 호 한 명도 없었어.
그래? 아, 장난이야 사실.
<laughs> 거짓말하지 마.
육십 호.
어, 좀 줄여야 되겠다. 뒤에 줄여봐.
그러니까.
뒤에. 야, 근데 니 걔 이거 나, 괜찮다. 객관적으로. 어, 니 셀카로 보여줄까?
괜찮아? 어때? 아, 아, 아니다.
아야, 야, 혜정아, 왜?
아, 놀렸어.
아니잖아.
아, 놀리고 있었네.
아, 진짜.
아.
너 이거 썼어?
응.
얼마 안 작은데, 머리?
아, 그래?
나와 비슷한데? 어.
새끼, 너 육십이 호네, 이 새끼야. <laughs> 구라치고 있네. 뭐 이거 옷에 관련해가지고 뭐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말할 거 있으면 말해라.
야, 팔월 십이일이고 지금이 며칠이야, 오늘? 팔월 이십구일이니까 구독자 너 그때 지금 몇 명 돼 있을까?
그때쯤 되면은 한
십이만? <laughs> 십이만 여러분, 라삭티 많이 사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사랑해요.
그래서 여러분들 제 친구 잘 될 수 있게 좀 도와주세요. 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
자, 여기 노출증 환자 한 명 추가요. 다 옷 입고 있는데 존나 아쉬워.
뭐야?
자, 어디서 하는 거야? 다 지금 조개 잡고 있는 거야?
자, 여러분, 저기 지금 이모랑 장모님이랑 계시거든요. 조개를 잡으셨을 거예요. 좀 달라고 해야겠다.
<laughs>
이런 게 바닥에 박고 있을 때가 있거든? 그럼 이거를 물고 있어.
어. 조개를?
어, 그렇게 잡는 게 제일 쉽고, 여기 그냥 이렇게 나와 있는 거 이런 거 다 뒤진 거. 지금 이런 거 팔에 지금 안에 박혀 있지?
어.
이런 거를 파잖아? 그러면은 안에 물고 있는 경우가 있어. 그러니까 없어.
<laughs> 아, 근데 물이 진짜 맑아요, 여러분. 아, 여러분들 왜, 왜 바다 안 오시는 거예요?
화를 내.
나 구독자랑 소통하는 거 좋아해. 봐봐, 어떻게 해야 돼? 이거 뭘 잡는 걸 한번 봐야지 내가.
조개 많이 없죠 지금?
그게 지금 올라와.
이거 발로 이렇게 파면서 다녀봐.
여기 우리 식구들이 다. 큰언니, 두 조카.
아, 여기 양식장이네요.
완전 양식장이죠.
<laughs> 어? 여기가 스팟인가 보네요. 아, 이게 조개가 그 깊게 안 있네. 야, 부럽다.
드릴까요? 아,
<laughs> 아니, 괜찮아요, 괜찮아요.
기회야.
네, 열어놨습니다.
오, 선물.
와, 감사합니다.
와.
이거 근데 드셔보세요. 먹을 건 아니잖아요, 그죠?
네.
아유, 아, 참.
먹으려고요.
아, 저기, 아, 예, 드세요. 아유.
아, 이거 먹어봤죠?
어, 너무 많은데? 아유, 아유, 그만 주세요.
아, 그죠?
그건 너무 많아요.
아, 아, 저기,
이, 이게 뭐야?
아, 너 변비 있잖아.
지금 그런 걸 왜 말해, 지금.
아, 여기 얼굴에 여드름 몇 개 났네요.
이게 똥이거든요, 사실.
아, 예, 그러니까. 똥 좀 빼세요.
<laughs>
예, 드세요.
이거를 잡는 방법 알려드릴게요, 제가.
그렇지.
발가락으로 깊잖아요.
그렇지. 너 발 안 이렇게. 봐봐.
죽었어요.
있었어요. 물수제, 너 물수제 했지 않냐?
몇 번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한 다섯 번 하지 않을까?
다섯 번? <laughs> 다섯 번은 힘든데.
<laughs> 진짜로?
해봐, 해봐.
한다.
어. 세 번!
두 번인데.
<laughs>
<laughs> Thank you.
아, 저거 못 잡잖아. 그러면 저기가 너무 멀리 가서. 아, 근데 어느 정도까지 비벼야 되는지 모르겠네. 스승님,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손으로 한 게 낫나? 아, 그렇게 얇, 얕게 넣어도 되는 거야?
발로 하면 깊숙이 안 들어가요.
아, 더 깊숙이 넣어야 되는구나.
이게 조개가 다 깊어요.
깊이 있어? 이 정도 깊이는 아니지. 이거 한번 봐볼래?
그렇게 깊이는 아니고.
<laughs> 그냥 쑤셔 넣었는데? 이미 여기 근데 지금 다 쓸린 거 아니야? 고수들이 너무 많아.
봐봐, 지금 저기. 이...
와, 진짜 크다. 와, 이거 비교해봐, 이거 봐.
야, 이거 봐봐, 사이즈.
이렇게 올라오잖아.
이만한 거랑. 응?
뭐예요? 뭐야? 애기 뭐 잡았다.
이제 해 넘어갈 때쯤 되면 조개가 막 올라와.
<laughs> 야, 여기 개 많이 나오는데 이제?
야, 너 잘하네.
알겠다. 터득했다. <laughs> 그냥 나온다 진짜. 이성아.
처음에 근데 차갑더라.
응. 봐봐, 놀래잖아.
처음 들어왔어. 우리 처음. <laughs>
아이고, 짜증났어. 우리 이성이가 울음이 짧아 근데.
응. 예.
아, 이성아 내일, 이성아 내일 라온이한테 좀 가르쳐줘.
와, 이게 뭔데?
그렇게 서 있는 거라, 알겠지? 이야, 이거 봐라, 야. 물수제 봐.
야야야야야야야.
<laughs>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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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야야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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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빈이가 이거 준 거야.
아, 맞다, 맞다. 아, 서빈아, 미안해.
야, 이거 파란 조개 보여줘봐. 와, 진짜 이쁘지?
우와, 뭐야?
신기하지?
진짜 이쁘지? 진짜 비단조개라고 하는 이유를 알 것 같아.
예쁘지?
너무 이쁘다.
음.
어머니 얼마예요?
이거 가져가야지 뭐 한번 끓여 먹지.
와.
우와, 여러분들 조가 보여드릴게요. 조가. 저희가 이만큼 잡았습니다. <laughs> 삼십 분 만에 이 정도 잡을 수 있어요. 자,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돼지갈비랑 아, 이렇게 사왔는데 각종 야채들이랑 일단 이거랑 냉면이랑 해가지고 오늘 저녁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소주잔 없는 게 좀 아쉬운데 오늘은 동해 바다 왔으니까 동해 소주 한잔 마실게요. 오늘은 십칠 점 오 도로 마셔야겠다. 요즘 위가 안 좋고 몸이 안 좋은 게 소독을 좀 해야 돼. 야,
응.
어, 술 맛이 어때?
내 스타일 아니야.
술 맛이 어때?
달아.
오늘 하루가 인상적이었단 뜻이다.
아, 눈에 보이는 게 아주 그냥.
잘했어. 맛있겠다.
아니,
음, 와, 양념갈비 오랜만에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. 이렇게 싸 먹어볼게요.
야, 아 여러분들 저 혼자 먹어서 죄송하게 됐습니다. 예, 먹어보겠습니다. 꿀꺽. 음, 많이 익었어.
아니야?
야, 이번에 쌈 한번 싸 먹어보겠습니다.
뭐 있지?
음. 자, 여러분들, 자, 냉면이 완성됐습니다.
그냥 말하고 싶어. 너무 매울 것 같아.
와, 너무 맛있는데요?
응, 알지.
음. 근데 이거 파채 이거 소스 너무한다 진짜.
그지? 없지?
음, 그냥 파 먹는 것 같아.
응. 그냥 구울까?
에이, 이미 소스 다 묻어가지고. 왜 물어본 거예요? 날이 좀 그래도 덥긴 덥나 보다. 금방 식는다 소주가.
얼음 넣어.
어. 자, 여기 얼음 넣으면 되지. 퐁당? 아쉽다. 이 표정이 여기 영상에 안 담긴다라는 게. 응? 아, 아, 여러분들은 이번에 먹지 마세요. 예, 너무 빨리 드시는 거니까. 이번에 저만 마시겠습니다.
천천히 먹어. 또 아프면
야, 양념 돼지갈비 이거 선택 잘했다. 아주 맛있다.
그만 마셔. 아플 것 같으면.
야, 오늘 술 맛 좋다. 오늘 안 취할 것 같은데? 어, 어우, 어우, 잘 잤다. 네, 정리 다 끝났고요. 잠깐 친구네 집 가가지고 어, 친구 애기 라온이 좀 구경 좀 하고 가려고요. 여름에 캠핑 다시 나네. 친구 안녕.
희성아, 희성아 안녕해.
친구 봐봐, 친구.
어, 저 어색하다. 이 친구 좀 어색해?
아니?
어, 잘한 척하는데?
아, 얘 지금 상만이 보느라 지금 정신없다.
잘한 척. 아.
어, 일단은 이제 루랄링구의 루랄링구들이랑 해가지고 카페 좀 가볼게요. 아, 지금 밥 먹으러 왔어요.
라온이?
야, 이 아직 라온이 손 못 쓰네. 어? 이거 봐라, 이렇게 손 써야지.
라온이 보여줘, 손.
야야, 옆으로 새잖아. 이렇게 좀 이거 일자로 좀 해줘.
손수건, 손수건.
카페 입장.
나 여기 왕 의자에 앉아도 돼? 우와, 이십 킬로그램 이상.
왜? 아, 운, 운동을 안 해서 그래, 네가.
근데 이 의자도 무거워.
뭐 <laughs> 이제 뭐. <laughs> 야, 그거 근데 티 이쁘다. 이거 뭐냐?
이거 몇 번을 홍보하는지 모르겠다. 라삭 라삭티라고.
어.
앞으로는 라삭 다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지.
아닌데? 두 개 있는데? 머리에 라삭, 니 티에 라삭 있으니까.
라삭.
<laughs> 이상아, 목마르지 않아?
왜? 갔다 와, 그럼.
어씨, 딱이네.
그냥 올린다. 다음에 아니야 아니야.
왜?
네 팬이어가지고.
어? 수박 주스 안 시켰는데? 어?
니가 네 팬이어가지고.
어머, 아까 수박 주스 얘기해서 그런가 봐.
아 진짜로?
빨리 갔다 와.
진짜 말씀하셨어?
아니 이거 이거 저 내장 시킨 것 같은데 이러면서 아 이거는 하나 주신 거로 해가지고 빨리 갔다 와. 뭐해?
어 진짜?
야야 이쪽에 이게 걸어가는 거 봐.
근데 아닌 거 아니야? <laughs> 그냥 주는 거 아니야?
아니 그래서 아니 구독자분이 아닌데 신설 카페라서 너 나 제대로 찍고 있지 너.
알았어 알았어. 너 찍고 있어.
너 얘 맨날 유튜브 찍을 때 땅 찍고 있다니까. 너 나 지금 찍혀?
어 찍고 있어 찍고 있어.
은혜가 지금 이 마인드야. 딱 알겠어?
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야 은혜야 좀 가르쳐줘라.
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
아 미치겠.
아 찍고 있어 찍고 있어 가.
아니 날 찍고 있냐고. 아니 왜 밑에를 찍냐고.
아, 알았어 알았어.
신설 카페라서 그냥 얘기 한마디 했다가 주신 것만 해.
아 알았어 알았어.
어, 아 이거 나 못 가겠다. 그럼 내가 물어볼까? 어 너가 물어봐. 알았어 알았어.
뭘 물어봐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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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배에 대고 몰카 찍어.
아니야, 아니야, 그냥
아.
저 근데
감사합니다.
아니 근데 널 알아보신 거야. 널 알아보셨는데 어 널 알아보셨고.
아 알아보셨어? 아, 아 너무 감사합니다. 아, 아 너무 감사합니다. 여기 여기 숲속의 빈터라는 카페거든요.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. 은혜 너가 이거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.
그러니까 은혜가
너가 먹고 싶다 했다고.
그러면 아 헌터팡을 알아본 게 아니에요. 은둥이셨네. 그러니까 수박 주스 주신 거네.
너가 가야지 그러면.
야, 야 빨리 가.
빨리 뭐하냐?
가 빨리 가 빨리 가.
은혜야 뭐하냐? 은혜야 뭐해?
너 뭐해? 진짜 네 월급이야.
이거 성과금.
네 이번 달 성과금이야.
<laughs> 잘했어.
아 해장해.
야 이렇게 해가지고 가족들끼리 해가지고 제주도 놀러가면 재밌겠다.
아 구월에 제주도 한번 가자.
어 너무 좋다. 아야 윤승아 덕분에 잘 놀았다.
아 그래 다행이다.
야 그래 한번 또 놀러 올게. 아니 너가 좀 놀러 와 한번.
놀러 와. 나 거기 뭐 뭐 할 수 있는데?
서울에서?
어.
글쎄 뭘 잡아야 되지?
나 혼자 갈게. 그럼 나 혼자 나 혼자 나 혼자.
아 그래. 아, 너 혼자?
아 어.
그럼 나도 나 혼자 나갈게.
당연히 그래야지.
<laughs> 그래 조심하고.
<laughs> 아.
자 이렇게 해서 친구의 도움을 받아가지고 비단조개를 잡아왔습니다. 자 여러분들, 어, 일단은 제가 어저께 서울에 와서 이게 혹시나 양양에서부터 가져오면은 상할 수도 있어가지고 냉동을 해놨다가 어저께 냉장고에 넣어놔가지고 이렇게 된 상태거든요. 이 조개는 소금으로 이렇게 좀 빡빡빡빡 닦아주고 어, 소라는 따로 이렇게 분류해가지고 한번 쪄볼게요. 얘는 야 조개만 해도 이만큼. 아 근데 여러분 이거 제가 보니까는 냉동된 조개는 해감을 못 하잖아요. 죽어 있다 보니까는 입을 안 벌리더라고요. 찾아보니까는 얘를 더운 물에다 삶아가지고 그냥 살만 써야 된다고 해서 조개 술찜으로 해가지고 <laughs> 조개만 넣어서 이렇게 해볼게요. 한번 끓여주니까는 이빨 다 벌렸죠? 여기서 그냥 살만 속속 빼가지고 그 살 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싹싹 해서 모래 좀 빼고 그걸로 조개 살만 이용해가지고 요리해볼게요. 자, 이 많은 조개에서 이만큼 나와요.
빠다 넣고 마늘 엄청 많네요. 넣어줄게요. 이거 매운 고추인가 이거? 하나만 넣어야겠다. 얘를 언제까지 이렇게 해주냐? 약간 마늘이 살짝 투명해지려고 할 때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 올 때 그때까지 이렇게 좀 한번 끓여줘요. 오늘 혜정이가 지금 친정에 놀러가 있어가지고 저 혼자서 이거 하고 있는 거거든요. 요리는 지금 해놓고 맛은 저희 와이프 오면은 그때 한번 먹어볼까 하고 있습니다. 야, 요 정도 됐다. 이거 조개 바로 넣을게 그냥. 으아, 푸짐하다 푸짐해. 예? 근데 뭔가 이거 껍질 그 뭐지? 조개 껍데기가 없으니까 그냥 옷 다 벗고 있는 생닭 같은 느낌이네. 아, 맞다. 미림을 좀 넣고 약간의 감칠맛을 주기 위해서 참치액을 조금만 넣어줘요. 한 숟갈. 양파도 좀 넣을게요. 그냥 양파 넣으면 맛있을 것 같아. 뭔가 거짓말 안 하고 냄새는 진짜 맛있어요. 이거 맛만 한번 봐볼게요. 너무 궁금해가지고 이거 맛 한번 보고 와이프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렸다가 먹어보겠습니다. 맛있겠다. 오! 어, 매콤하고 버터의 그 고소하고, 제가 해산물 비린 맛 별로 안 좋아하는데 비려가지고 못 먹겠다 뭐 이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. 자, 일단 이렇게 해놓고 저희 혜정이 올 때까지 한번 기다려볼게요. 어, 어 왔어? 아, 지금 몇 시야? 새벽 두 시야?
새벽 두 시야. 여덟 시인데.
아, 그래? 어. 혜정아, 맛 좀 봐볼래? 와, 얘는 진짜 바다향 난다.
응.
소주 한잔 할래?
그래?
나름 조개 술찜인데. 아, 오늘은 이십오 도로 한잔 해야겠다. 잘 놀다 왔어?
응.
한잔 마셔볼까? 먹어봐, 먹어봐.
맛은 봤어?
한 입 먹어보긴 했는데 어때?
음, 잘했네.
맛있지? 아, 오, 그리고 고추 들어서 매콤하고 어떠, 그치?
음.
끝맛이 매, 매콤하지?
괜찮은데?
아유, 점점 요리가 늘어 미치겠네.
마시게?
어, 왜? 왜 못 마셔? 나도 성인이에요. 아씨, 아우, 씨. 어우, 씨. 이십오 도는 너무 센데? 어, 흐른다, 흘러.
아유, 아쉽다, 근데.
뭐요?
조개 까먹는 그 재미가 있을 텐데.
음, 그러니까. 다음에는,
바로 해 먹어야겠다, 진짜.
그래. 이거 한번 먹어볼까?
이거는 그냥 이것만 먹는 거야? 아니면 뭘 찍어 먹는 거야?
글쎄, 초장에다가 먹어도 되겠지? 저희 와이프가 이거 빼내는 거 삽고수거든요.
응.
와, 잘 뺐죠?
오, 잘 뺐다. 초장 없어? 초장에다 먹어야 될 것 같은데.
초장 없잖아, 집에.
초장, 초장 만들었어야지. 냄새는 골뱅이 냄새 나는데.
뭐 다를 거 없어. 이거 밖에서 파는 거 똑같은 거야, 혜정아. 밖에서 다 이렇게 만들어.
에헤이.
씨. 그냥 별 맛, 그런 거 없네.
음.
아.
허씨.
아, 아, 화요 이십오 도 좀 세다, 정말. 아, 자, 여러분들 막잔하고 오늘 영상 끝내겠습니다. 여러분들은 드시지 마세요. 이거 이십오 도여가지고 좀 빡세네. 저, 저만 마실게요. 아.
싱크 맞춰야 돼가지고.